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번 주 토요일에 있는 빅데이터 분석 기사 실기 시험을 대비해서 제가 실험을 해본 결과를 공유해드리고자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영상의 주제는 뭐냐면 분류 모델 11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인데, 그냥 모델 이름만 짚고 넘어가고 각 모델의 학습 시간과 그 스코어 같은 거를 좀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이걸 영상을 찍은 이유는 이번 3번 문제, 이번 빅데이터 분석기사 실기 시험 환경이 그렇게 좋지가 않죠. 게다가 각 실행 시간이 1분으로 제한되어 있어서 시간이 조금 쫓길 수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혹시라도 시간에 쫓길 일이 생기실까봐 타임 어택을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도 빨리 찍기 위해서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andas랑 NumPy. Pandas는 이제 2차원 데이터 다루거나 CSV 파일 불러올 때 많이 쓰죠. 그 다음에 NumPy는 뭐 선형대수 그런 거 쓸 수 있고, 타임은 파이썬 내장 라이브러리인데 이걸로 모델별로 학습 시간을 측정하려고 import했습니다. 그리고 model selection의 scikit-learn의 model selection의 stratified K-fold는 층화 추출, K겹 층화 추출을 도와주는 모듈이고, 그 다음에 scikit-learn metrics에서 이런 다양한 평가 지표를 가져왔습니다. ROC AUC 스코어는 이번에 실기 예시 문제 보니까 이걸로 평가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져왔고, F1이랑 precision 이런 거는 그냥 좀 유명하니까 가져왔고, accuracy는 보통 사람들이 직관적으로 바로 알 수가 있는 점수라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예시 데이터가 Xtrain, Ytrain, Xtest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거를 pandas의 read CSV로 불러왔는데, 이런 한글들이 인코딩이 CP949로 되어 있어서 인코딩도 따로 지정을 해서 파라미터로 지정을 해서 불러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cust id를 drop해주는 이유는 보시면 이 cust id랑 pandas data frame으로 불러오면은 이 cust ID랑 그냥 인덱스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아이디는 학습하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바로 drop을 해주고, 결측치 보시면 이런 결측치들이 0, 그냥 0이라고 하면 되는데 0으로 안 돼 있죠. 그래서 이거를 처리해주고자 fillna라는 method를 사용해서 0으로 채워주고, y train도 똑같이 cust ID가 들어있거든요. 칼럼이 cust ID 칼럼이 들어있어서 이거를 없애고 젠더만 필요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젠더만 지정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11가지 모델을 불러왔는데 위에서부터 보면은 XGBoost 분류기, logistic regression, random forest, support vector machine, gradient boost classifier, Gaussian naive Bayes, LDA, QDA, decision tree, KNN, SGD 이렇게 총 11개를 불러왔고 이것들을 models라는 리스트에 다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인코딩 해준 건데 인코딩을 왜 해줬냐면은 여기 이게 명목 변수들이죠. 그래서 label encoding을 하면은 안 되겠죠. 그래서 one-hot encoding을 해줘서 그러다 보니까 칼럼이 많이 늘어나긴 했는데 이 죽음의 상품과 죽음의 지점을 pandas get dummies로 one-hot encoding을 해서 옆으로 붙여줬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얘네를 one-hot encoding으로 011 해가지고 0100000 이거를 여기 이렇게 옆으로 붙여줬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옆으로 붙여주고 stratified k-fold를 이용해서 인덱스들을 Fold 수는 10입니다. 10겹짜리 층화 추출입니다. 그래서 모델들을 하나씩 꺼내서 모델 이름을 이렇게 따로 이런 방식으로 저는 모델명을 따로 뽑아줬습니다. 그다음에 train set, validation set 이렇게 indexing을 통해서 지정을 해주고 학습하고 예측해서 그 결과물을 이렇게 fold 수로 10, fold 수가 10이니까 10으로 나눠줘서 그 전체 10개, fold 수가 10개니까 10번 학습하겠죠? 그 10번 학습한 것의 결과를 평균을 내준 겁니다. 그리고 이거 time.time으로 시작 시간, 종료 시간을 측정해서 결과적으로 result라는 리스트에 2차원 배열로 모델 이름, 시간, accuracy 정확도, ROC AUC score, F1 score, precision 순으로 넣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result 결과를 이 시간 순서로 정렬을 해서 그 결과를 이런 식으로 데이터 프레임으로 뽑아냈습니다. 보시면은 Gaussian naive Bayes가 정말 누가 봐도 빠르고 가장 느린 게 이 random forest랑 Gradient Boost Classifier. 얘는 속도 느린 걸로 유명하죠, 원래. XGB도 좀 느린 편으로 유명한데 random forest보다는 빨랐습니다. 네, 시간적으로는 그렇고 여기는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Support Vector Machine도 조금 아무래도 계산량이 많아서 오래 좀 걸리긴 했고, 그 다음에 이 전체적인 스코어를 보면서 해보면은 Gaussian naive Bayes가 학습 시간 대비 굉장히 성능이 굉장히까지는 아닙니다. 근데 학습 시간 대비 꽤 괜찮았고, 그 다음에 QDA, 그 다음에 logistic regression은 F1이랑 precision이 높지가 않네요. 그래서 QDA, Gaussian naive Bayes, 그 다음에 KNN, LDA, Decision Tree, 그 다음에 뭐 XGBoost, 그리고 시간 여유가 충분히 된다면은 random forest나 뭐 gradient boost도 써볼 만한 것 같습니다. 네, 벌써 7분이 됐네요. 빨리 한다고 했는데, 네, 아무튼 그래서 이게 학습 데이터, 그 예시 데이터를 사용해서 하긴 했지만 실제 실기 시험에서는 분류 문제가 아닌 회귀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데이터 유형도 완전 다를 수 있습니다. 전부 명목 변수이거나 아니면 전부 연속형 변수이거나 뭐 다양한 것이겠죠. 그리고 이런 가장 중요한 게 여기서는 이 예시에서는 특별한 전처리 과정을 거치지 않았어요. 정규화도 안 했고 표준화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그냥 이 명목 변수들 요거 그냥 one-hot encoding 해주고 결측값 0으로 채워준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실습의 한계를 인지를 하시고 그냥 대충 시간만 보시고, 그다음에 만약에 대회에서 실전 실기 시험에서 시간이 모자라다 싶으면은 그냥 Gaussian naive Bayes, QDA, LDA 뭐 이런 거 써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럴 의도로 만든 거니까 이 영상을 찍었으니까요. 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